안녕하세요, 여러분. 생각하는 코딩의 김효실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네, 오늘은 파이썬의 Selenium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동적 페이지 크롤링을 하는 것을 좀 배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크롤링에 대해서 좀 배웠는데요. 왜 갑자기 동적 페이지 크롤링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우리가 지난번에는 파이썬에서 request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그 response로 받아온 HTML 코드를 parsing해서 사용을 했어요. 그쵸. 네. Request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그 response를 받은 HTML 코드를 어떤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예쁘게 트리 모양으로 만들었죠? 그렇죠. Beautiful Soup이라는 것을 이용을 했었죠. 네. 그런데 이 파이썬의 request 라이브러리로 HTML이라는 코드를 받았는데 내가 원하는 HTML 코드 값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즉, 그 개발자 도구를 통해서 보는 데는 분명 HTML 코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파이썬 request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가지고 온 거에는 정상적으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HTML 코드가 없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정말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돼요. 왜냐하면 내가 request 라이브러리를 잘못 사용하고 있는 건 아닌지, Beautiful Soup 라이브러리를 잘못 사용하고 있는 건 아닌지 등등의 고민을 해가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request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못해서도 아니고 Beautiful Soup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지 못해서도 아닙니다. 바로 정적 페이지와 동적 페이지의 차이 때문인 거죠. 네, 정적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적 페이지랑 동적 페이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정적 페이지라고 하는 것은 그 단어의 그 의미 그대로입니다. 즉, 정적이라고 하는 것은 고정되어 있는을 의미하는 거죠. 뭔가 정해져 있는 것을 수정 없이 보내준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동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 따라서 변경이 되는 을 의미하는 거죠. 어떤 상황에 따라서 변경되어서 그 변경된 웹페이지를 보내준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에서 이제 보시면 정적과 동적이 있는데요. 다른 부분이 이쪽 뒷부분인 것으로 보이죠. 정적의 경우는 내가 준비해 둔 HTML을 서버에서 클라이언트 쪽으로 바로 보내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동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서버에서 뭔가 재처리를 해서 그 재처리한 그 결과를 클라이언트한테 보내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정적 페이지의 경우는 내가 언제 접속해도 같은 리소스를 건네주는 웹사이트예요. 그러니까 request에 의해서 HTML 코드를 받으면 그대로 parsing해서 쓸 수 있는 게 정적 페이지인 경우인 거죠. 그런데 동적 페이지는 서버에서 어떤 추가 처리 과정을 거친 다음에 클라이언트한테 그 응답을 보내준다라는 거예요. 즉, 동적 페이지의 경우는 유저가 방문하고 나서 그 방문자와 상호작용을 하고 그것에 따라서 계산된, 즉 서버가 추가 처리한 어떤 결과를 보내준다라는 거죠. 우리가 가끔씩 SNS 사이트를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스크롤링을 할 때마다 밑에 페이지가 더 생기는 거를 경험해 보셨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런 것들이 사용자의 스크롤이라는 어떤 행위에 의해서 페이지의 정보가 달라지는 거죠. 네. 그래서 동적 페이지의 예시로는 뭐 구글 트렌드라든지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페이스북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과의 어떤 상호작용에 의해서 페이지가 재생성되는 동적 페이지에 해당되는 거죠. 이런 동적 페이지의 경우에는 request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해서 HTML 코드를 받아올 수 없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반응에 따라서 그 HTML 코드가 변경되어서 들어오는 건데 request 라이브러리의 경우는 내가 요청하는 순간에 HTML 코드를 받아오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런 동적 페이지의 경우는 크롤링을 할 수가 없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동적 페이지를 크롤링하는 방법을 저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open API를 사용을 하는 것이죠. 원래는 크롤링이라고 하는 행위가 서버에게는 굉장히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진짜 사용자가 클릭을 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적으로 돌아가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서버 입장에서는 유저가 아닌 프로그램에 의한 방대한 접속이 이루어질 수 있고 프로그램이 와서 어떠한 행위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 크롤링이라는 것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서버 입장이에요.
서버의 경우 너무 많은 동시 접속자가 생길 경우에 서버가 죽는 경우도 발생을 하거든요. 즉, 여러분들이 크롤링이라는 프로그램을 1000개, 100개, 10,000개 여러 개를 띄워서 하나의 서버에 접속을 한다면 이 서버의 입장에서는 공격을 받는 듯한 느낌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유저가 많이 사용하는 것을 open API를 통해서 제공을 하고 그 open API를 사용해서 불법적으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서버가 힘들어지는 상황을 만들지 않도록 하기 위한 어떤 방법으로 open API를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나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동적 페이지로 운영이 되고 있고 실제로도 그것을 얻기 위한, 그러니까 정보들을 얻기 위한 open API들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전에 다음 검색에 대해서 그 open API를 사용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죠? 카카오의 open API를 사용을 했죠. 만약에 이 카카오에서 이 해당 open API를 제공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그냥 크롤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카카오 입장에서는 그런 크롤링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뭐 이유는 어쨌든지 잘 모르겠지만 open API, 검색에 관련된 open API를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에 검색 결과를 크롤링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카카오의 open API를 사용하는 것을 더욱 권장드립니다. 그런데 이 open API라는 게 정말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하고 너무나 좋은 기능이지만 단점이 뭐냐면 내가 원하는 기능을 제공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꼭 제공된 것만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한계가 느껴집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가 한 땀 한 땀 내 손으로 크롤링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게 WebDriver랑 그 Selenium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두 개를 조합해서 동적 페이지를 크롤링하게 됩니다. 원래는 WebDriver의 경우에는 웹브라우저의 UI testing tool이에요. 그래서 동적 로딩, 즉 여러분들이 스크롤링 하는 것 같은 그런 동적 로딩을 지원을 하고 browsing이 이제 자동화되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래서 해당 두 개의 조합을 사용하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이죠. 네. Selenium의 경우에는 파이썬 라이브러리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설치하시고 해당 API 문서 쪽으로 이동을 하셔서 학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WebDriver랑 Selenium의 이 두 개의 조합으로 한번 나중에 뭐 네이버 로그인도 해보고 그 다음에 구글 검색도 해보고 이렇게 두 가지를 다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질문이 생길 거예요. 동적 페이지 구성은 어떻게 알 수 있냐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개발자 도구를 통해서 보는 HTML 코드는요, 이미 내 눈에 모든 HTML 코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되려 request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가지고 온 다음에 의문이 생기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 도구를 통해서 보는 HTML 코드가 진짜 정적이다, 동적이다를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발자 도구 툴에서 DevTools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웹페이지에 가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개발자 도구를 보게 되면 여기 상단에 점이 3개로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의 이름이 Customized and Control DevTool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클릭하시면 Settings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곳에 아랫부분으로 좀 내려가면은 Disable JavaScript라는 체크박스가 있습니다. 여기를 먼저 이렇게 체크를 하고 나면은 동적 페이지인 경우에는 보이지 않고 정적 페이지인 경우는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웹페이지에 이제 새로 고침을 눌러서 로딩되는 페이지를 한번 보자는 거죠. 그러면 로딩이 되는 페이지가 있고 로딩이 안 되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즉 네이버에서도요. 그림이 나왔던 부분이 그림이 나오지 않고 있고요. 원래는 이 더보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 여기에 메뉴가 이렇게 쭈루루룩 나왔어요. 그런데 메뉴가 나오지 않고요. 더보기 옆에는 실시간 검색이 원래 존재했었는데 실시간 검색이 없습니다. 그러면 더보기와 그 실시간 검색은 뭐라는 의미죠? 동적 페이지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영화라는 부분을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영화는 잘 보입니다. 그러면 무슨 의미죠? 정적 페이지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Beautiful Soup과 또 영화 리뷰 크롤링이라는 거를 우리가 학습을 했었는데 그게 request를 통해서 받아온 HTML을 Beautiful Soup으로 parsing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다 뭐겠어요? 정적 페이지로 운영이 됐기 때문에 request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받아온 것을 사용할 수 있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그러면 한번 네이버를 접속을 해서 한번 보죠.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네이버를 접속을 했고요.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검사. 네, 그러면 개발자 도구가 나오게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개발자 도구에서 Disable JavaScript를 하기 전에 여기를 보시죠. 더보기라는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메뉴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 옆에 지금 뭐가 쭉 나오고 있습니까? 그렇죠. 급상승 검색어가 원래는 나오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자바스크립트를 disable 하는 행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가장 위에 이제 점 3개가 있는 것을 클릭을 하시고요. Settings로 진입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스크롤을 통해서 조금 밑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쭉 밑으로 내려가시면 거의 끝까지 내려가셨을 때 디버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디버거에 Disable JavaScript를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새로 고침을 해봅니다. 그러면 페이지가 좀 변경된 게 보이시나요? 그렇죠. 더보기를 아무리 클릭을 해도 더보기의 섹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급상승 검색어 안 나오네요. 그죠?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한번 영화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죠. 영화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어느 정도의 정보들이 보이죠. 지금 눈에 보이는 거는 다 정적 페이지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영화 랭킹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트롤이라는 거를 크롤링 했으니까 트롤을 한번 클릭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클릭을 하고 거기 밑에 리뷰가 있었죠? 리뷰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리뷰가 보이죠. 즉, 우리가 지난 시간에 크롤링을 했던 이 네이버 영화의 이 리뷰는 정적 페이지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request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HTML을 얻어왔고 거기에 모두 내가 원하는 정보가 들어가 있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좀 정리를 하려고 해요. 우리가 request 라이브러리랑 HTML 코드를 받아올 때 크롤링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페이지 자체의 운영이 정적 페이지와 동적 페이지로 나눠서 운영이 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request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받아온 HTML 코드는 정적 페이지에 해당하는 것만 잘 받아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사용자의 상호작용으로 인해서 변경되는 동적 페이지의 경우는 그것을 크롤링을 하려면 WebDriver와 Selenium이라는 것의 조합으로 해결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내가 그렇다면은 지금 Selenium이라는 조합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request로도 충분하게 할 수 있는 건지 라는 거를 만약에 확인을 하고 싶다면 크롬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이렇게 Disable JavaScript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 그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꿀팁은 Selenium의 경우에는 정적 페이지와 동적 페이지를 모두 다 크롤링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강력한 도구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 오랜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